오늘은 제가 드디어 캐스터네츠 가지고 왔습니다. 와! 예, 캐스터네츠가 보면 우리가 흔히 보는 악기라 굉장히 단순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캐스터네츠는요 굉장히 까다로운 악기예요. 리듬감이 풍부해서 잘 다룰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악센트를 주는 악기라서 내가 그 음악을 연주할 때 그 음악을 훨씬 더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그런 악기랍니다. 오늘은 캐스터네츠 어떻게 잘 다루면 더 재미있게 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음악을 좀 더 풍부하게 만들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 거예요. 저를 따라서 go go go! 네, 캐스터네츠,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캐스터네츠는 가장 레귤러한 캐스터네츠죠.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여기 쇠가 보이고 이걸 이렇게 치면 소리가 나는 거예요. 보통 캐스터네츠 연주를 이렇게 손바닥에 올려놓고 톡, 톡, 톡 치면서 많이 하죠. 네, 이 캐스터네츠는요, 이렇게 손가락에 걸고서 흔들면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치면서 할 수 있는 악기고요. 보통 우리가 손으로 올려놓고 했을 때 그냥 가운데 손가락이나 아니면 손바닥 전체로 이렇게 눌러서 소리 내는데요. 그러면 리듬감을 좀 찾기가 힘들어서 손가락으로 하나, 두 번째 손가락으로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으로 하나, 둘, 셋, 하나, 이렇게 연주하기도 해요. 어려우시면 그냥 손바닥 끝으로 톡, 톡, 톡 두드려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라임을 통해서 캐스터네츠 한번 연주해 볼게요. 네, 오늘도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캐스터네츠 가지고 한번 해볼 거예요. 캐스터네츠 다 왼손에다가 이렇게 살짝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손 끝을 사용해서 넣는데요. 너무 무겁게 내리지 마시고 살살. 네네, 이렇게 예쁜 소리가 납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해볼 건데 다 같이 한번 와 하고 소리 지르면서 캐스터네츠 소리 내볼게요. 와! 정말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손에다 들고 하나, 둘, 셋, 넷. 엄마 말타기,
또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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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깍.
아빠 말타기,
따각 따각.
오빠 말타기,
피자 피자.
동생 말타기,
따닥딱 따닥딱.
오, 잘하셨어요. 네, 이번에는 말로써 라임을 한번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라임을 한번 쭉 레이어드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선생님부터 시작할까요?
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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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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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랴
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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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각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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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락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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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락떡. 자, 네, 잘하셨어요. 네, 이번에는 악기를 가지고 한번 해볼 건데요. 말 리듬으로 충분히 연습한 후에 그 다음에 악기에다 적용하시면 훨씬 악기로 표현하기가 쉽겠죠? 그럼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부터 준비. 1, 2, 3, Go! 네, 우리가 지금 리듬을 가지고 해봤는데요. 이제 우리가 만든 리듬을 음악에 한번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캐스터네츠 같은 경우는 제가 맨 처음에 얘기했다시피 스페인에서 탱고 음악이나 아니면 스페인 음악에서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악기예요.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리드미컬하고 그 리듬을 살려서 캐스터네츠의 강약을 가지고 그 리듬이 더 풍성해지거든요. 그러면 지금 피아노 반주로 하바나라는 곡을 가지고 저희가 아까 그 리듬에 맞춰서 한번 해볼 테니까 얼마나 음악이 풍성해지는지 한번 같이 느껴보실게요. 시작. 괜찮을까요? 네, 이번에는 저희가 했던 리듬에다가 뒤에는 약간 변주를 넣어서 할 거예요. 그래서 변주는 또 다른 리듬을 만들어서 같이 연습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그 재미있는 것들 한두 마디 정도만 한번 연습해보고 그 다음에 붙이셔도 돼요. 한번 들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문의사항 있으면 제가 언제든지 답글 달아드릴게요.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오늘도 선생님들 너무 고생하셨어요. 수고 많이 하셨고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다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오빠 말타기 시작, 시작. 동생 말타기. 괜찮아. 그냥 그래도 한번 해보자. 아까 그거 날리고. 그러니까 <laughs> 네.
모션. 아까에 비해 너무 얌전하게 춤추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까는 막 이러셨는데 지금
선생님도 거의 안 움직였어.
<laughs> 다시? 아니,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모르겠어요.
좀.
같이 이렇게.